특새 첫날 아침 아브라함의 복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아브라함의 복, 그러면 오늘 본문 속에서 몇 가지 좀 단어들이 눈에 좀 들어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축복이죠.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리고 내 이름을 어떻게 하겠다? 창대하게 하겠다. 창대교회 있어요? 예, 이름 창대교회. 예, 창대교회. 창대하게 하겠다. 좋은 거예요, 이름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겠다. 막 이런 단어들. 큰 민족. 조그만한 쬐깐한 민족 말고 큰 민족. 창대, 막 축복, 막 이런 단어 눈에 확확 띕니다. 이런 복을 받은, 이런 축복을 받은 아브라함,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아유, 다들 이렇게 부러워하시는구나. 놀라운 소식은 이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 아브라함만의 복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 곧 나의 복이요 우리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 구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다른 누구의 복보다도 이 첫날 아침에 아브라함의 복을 나눠야 하는 이유, 아브라함의 복을 나누고 싶은 이유, 그것은 곧 아브라함의 복이 아브라함만의 복이 아니라 이것이 곧 내 복이구나, 이것이 곧 우리의 복이구나, 이것이 곧 나에게 약속한 복이고 이것이 곧 나에게 확증된 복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었기 때문에 첫날 어느 누구의 복보다도 아브라함의 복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바로 하나님의 이 복을 받기 위해 무엇을 했는가? 무엇을 했는가? 일 절을 보시면, 일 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뭘 했는가가 나옵니다. 자, 우리 일 절 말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뭘 요구하시죠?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자, 어디를 떠나라 그래요? 너의 고향과 너의 친척과 너의 아버지 집을 떠나라. 여기서 중요한 건 고향이에요. 고향. 이게 에레스라는 단어인데 이 에레스가 hometown, 고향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 에레스는 그라운드, 땅을 의미해요. 땅.
그래서 이전의 번역, 이전의 개역 한글 번역은 너의 고향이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 돼 있어요? 너의 본토, 땅을 떠나라는 얘기예요. 너의 본토를 떠나라. 이게 좀 더 정확한 번역인데요. 개정을 하면서 고향이라는 좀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바꿨습니다만은 사실 원어대로 하자면 너의 땅을 떠나라. 너의 땅을 떠나라. 네가 지금까지 발을 디디고 살고 있던 그 땅을 떠나라. 단순히 고향을 떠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는 땅을 떠나라. 나라를 떠나라. 네가 이전에 살고 있던 민족을 떠나라. 뭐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게 뭐냐면 새로운 나라를 주겠다는 거거든요. 새로운 나라, 새로운 민족을 주겠다는 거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복 있는 사람, 축복의 인생이 될 수 있었을까? 첫 번째, 아브라함은 자신의 소속을 바꿨습니다. 자신의 소속을 바꿨어요. 이전의 땅을 버렸어요. 이전의 나라를 버렸어요. 이제는 새로운 땅, 그리고 새로운 나라에 들어간 것입니다. 새로운 민족에 들어간 거죠. 우리 그런 말 들어봤죠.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죠. 아브라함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였어요. 거기는 바벨론 땅입니다. 바벨론 땅에 있을 때는 바벨론 법대로 살면 됩니다. 예전에 과거의 땅에 있을 때는 과거의 법을 따라 살면 돼요. 육신의 법을 따라 살면 됩니다. 죄의 법을 따라 살면 돼요. 그런데 이제는 그 땅을 떠났어요. 이제는 그 땅을 떠나서 완전히 새로운 땅으로, 새로운 나라로 들어갔다 이 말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무슨 말입니까? 이제는 옛날 방식으로 살 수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받은 복만 주목하고, 그래서 야, 큰 민족을 이뤘구나, 창대했구나, 큰 축복받았구나. 여러분, 아브라함이 지불한 대가를 보셔야 돼요. 그는 땅을 버렸어요. 그는 이전에 자신이 속한 나라를 버렸어요. 이제는 과거의 법에 매여 살지 않기로, 이제는 바벨론의 법을 따라 살지 않기로, 이제는 땅의 법을 따라 살지 않기로 한 겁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법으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새로운 법으로, 이제는 말씀의 법으로 완전히 법을 바꾼 거예요. 소속을 바꾼 겁니다. 여기에 있었으면 여기 법을 따라야죠. 로마 법을 따라야죠. 하지만 이제는 갈대아 우르를 떠났어요. 이제는 그 땅을 떠났어요. 아브라함은 이제는 자신에게 주어진 새로운 땅, 새로운 나라, 새로운 소속된 그 법, 하늘나라의 법, 완전히 다르게 새로운 인생이 되기로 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인생, 복 있는 사람 묻고 싶습니다. 엘에스를 떠났는가?
나는 바벨론에서 살던 방식에서 떠났는가? 갈대아 우르에서 살던 방식, 갈대아 우르에서 가지고 있던 가치관, 우리가 바라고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복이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야말로 내가 참으로 소망하고 바라는 진짜 복이라고 믿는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이 첫 번째 명령, 너는 옛날 방식을 버려라. 너는 옛날에 그 땅 나와라. 너는 옛날에 바벨론에서 그렇게 그럭저럭 살던 그 법을 버려라. 이제는 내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이제는 내 안에서 새로운 법으로, 이제는 내 안에서 새로운 땅으로, 새로운 민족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인생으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로, 새로운 가치관으로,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새로운 언어를 말하는 내 백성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부름 앞에 아브라함은 응답했던 것입니다. 제자들도 그랬죠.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물을 버리고, 이게 엘에스입니다. 그물을 버리고 옛날 방식을 버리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옛날 방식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 썩어져가는 구습, 엘에스입니다. 구습 버리고 그 다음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옛사람 벗어버려라. 본토를 떠나, 그럼 어디로 가라는 건가요? 너의 고향을 떠나 어디로 가라는 건가요? 일 절을 다시 한번 보니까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죠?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보여준 땅이 아니죠. 보여줄 땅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어떤 땅으로 가야 하는지 알고 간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아브라함이 이제 짐을 쌌겠죠? 이 에레스를 떠나기 위해서 짐을 쌌을 겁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으니까 나름 생활 도구가 한둘이 아니었을 겁니다. 집을 가지고 있었다면 집을 팔았을 거고, 건물을 가지고 있었으면 건물을 팔았을 거고, 땅을 가지고 있으면 땅을 팔았을 거고, 아내 사라가 이제 묻겠죠. 아니, 당신 왜 그러냐고. 당신 왜, 왜 이러, 왜 이러느냐고. 아, 우리 가야 돼. 우리 떠나야 돼. 어디로요? 어디로 가요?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나도 몰라. 이런 대안 없는, 이런 대책 없는 남편이 어디 있어요? 나, 자기도 모르겠대요. 자기는 떠나야 된다. 아니, 그런 황당한 요구를 도대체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라 이름하는 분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자, 히브리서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읽어보시죠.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자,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복은 어떤 복인가요? 갈 바가 보였으면 좋겠어요? 갈 바가 안 보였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이게 다 이렇다니까요. 갈 바가 보이는 게 복이죠. 그 길이 얼마나 좋은 길인지, 그 길이 얼마나 기름진 길인지, 그 길이 얼마나 풍성한 길인지, 그 길이 얼마나 축복된 길인지, 이게 확 다 보여버렸으면 얼마나 좋냐고요. 근데 보여줘도 갈까 말까인데, 예. 안 보이니 얼마나 더 깝깝해요. 십사 년 전에 저는 교회를 개척했어요. 이 중에 누가 저랑 같이 개척하신 분 계신가요? 개척하고 다음 주일부터 이 교회가 미어 터졌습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먹고 사는 게 깝깝했습니다. 이것을 알았다면 제가 개척했을까요? 앞으로 이런 길을 걸을 수도 있겠구나. 알았다면 안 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줄 수 있죠. 너는 이제 교회를 개척하게 될 거고 너는 이렇게 좀 어려움을 겪게 될 거다. 근데 하나님은요, 대개는 감추십니다. 안 보여주십니다. 왜요? 모르는 게 저가, 모르는 게 저에게 더 낫기 때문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 절에 일을 숨기는 것, 일을 숨기는 것이 하나님의 뭐래요? 그게 영광이래요. 하나님이 숨기셔요. 하나님이 꼭꼭 꼬불쳐 두세요. 하나님이 안 가르쳐 주세요. 왜? 그게 아브라함에게 더 나으니까. 그게 저에게 더 나으니까. 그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나으니까. 보여주면 못 가요. 보여주면 절대 못 갑니다. 그러니 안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게 더 나으니까요. 다 알고 다 듣고 다 보고 그게 복일까? 그게 복일까? 어제 우리가 도마의 복을 봤어요. 예수님이 도마에게 어떤 복을 주시죠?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본고로 믿느냐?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보지 않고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더 복되다. 우리는 막 다 갈 바를 알고 갈 바가 어딘지 다 듣고 막 이렇게 가기를 원, 그게 복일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게 복이 아니라 본고로 믿는 복 말고 알고 알고 믿는 복 말고 뭔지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안 보이지만 안 들리지만 그래도 믿는 복이 있다. 그래도 믿는 복이 있다. 그 복이 더 복이다. 그 복이 더 복이다.
아브라함은 갈 바도 모르면서 그럼 어떻게 갔다는 걸까요? 도대체 갈 바를 모르는데 도무지 어떻게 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사 절에 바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 요 얘기가 나옵니다. 자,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자, 성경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같이 갔는데, 아브라함과 롯이 같이 갔는데 아브라함은 뭘 따라갔고요? 말씀. 롯은요? 롯은요? 말씀 따라갔어요? 롯은 사람 따라갔습니다. 말씀 따라가느냐? 사람 따라가느냐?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은 사람을 따라갔고, 하루하루 하나님 저 오늘 어디 가요? 하나님이 또 보여주세요. 그럼 그리 가고, 하나님 오늘은 저 어디 가요? 하나님 또 보여주시면 또 그리 가고, 하나님 오늘은 여기서 잠을 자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어디 가요? 그럼 또 하나님 보여주시면 또 그렇게 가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고. 롯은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아브라함이 오른쪽 가면 자기도 오른쪽 가고, 아브라함이 왼쪽으로 가면 자기도 왼쪽으로 가고, 아브라함이 멈추면 그냥 자기도 멈추고. 왜? 아브라함만 보이니까 아브라함 쫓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간 그 종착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간 그 종착지, 거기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이 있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길의 빛입니다. 하루하루 말씀을 따라갈 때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해요. 그 말씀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 말씀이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 말씀이 오늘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 지난 한 주간 기도원에 갔습니다. 이천십구 년 하나님, 이 교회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천십구 년 저희 공동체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말씀을 붙잡으러 갔습니다. 말씀을 따라가기 위해서, 말씀을 붙잡기 위해서. 왜냐하면 그게 복이니까, 그게 축복이니까. 갈 바는 몰라도 돼요. 갈 바는 몰라도 됩니다. 남들이 듣는다는 음성, 남들이 본다는 환상, 남들이 꿨다는 꿈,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됩니다. 방언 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꿈 따라간 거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별 따라간 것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누구 예언 듣고 간 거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하루하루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따라간 거예요. 하나님 오늘 저에게 무슨 말씀 주십니까? 하나님 오늘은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루하루. 반면에 롯은 어떻게 했다고요? 사람 쫓아가서, 사람.
결국 롯은 어떻게 되었는가요? 혹시 아셔요? 결국 롯은 어떻게 됐는지. 아브라함하고 평생 잘 먹고 잘 살았죠? 어떻게 됐어요? 결국 아브라함과 헤어졌습니다. 헤어졌어요. 사람 따라가면 기다리고 있는 끝이 뭔가 상처예요. 아픔입니다. 실망입니다. 복 있는 사람 누구냐? 복 있는 사람. 우리는 주변에 막 그 사람 주변에 사람이 많아요. 그럼 막 부러워해요. 아, 저분은 저렇게 아는 사람도 많고 주변에 사람들 끊이지 않고 사람들이 다 저 사람 좋아하고, 야, 복 있는 인생이네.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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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진짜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주변에 사람 많은 게 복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 주변에 말씀이 있는가? 말씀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 사람 많은 것 부러워하지 말고 말씀 붙쫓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블레싱의 메시지입니다. 복이 뭐냐? 갈 바가 보이는 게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하루 말씀 따라가고 하루하루 말씀 의지하고 하루하루 그 주님이 오늘 내가 뭘 하기를 원하시는지 거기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인생이 진짜 복이 있는 거다. 진짜 나에게 아브라함이 좀 있었으면, 나에게 좀 다윗이 좀 있었으면, 아, 나에게 뭐 바울이 좀 있었으면. 아니요. 우리에게는 영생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가끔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좀 다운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보면 다운될 때. 그럼 저도 속으로 기도하죠. 아, 우리 집사님이 회복됐으면 좋겠다. 근데 제 안에 다운되는 걸 보면서도 제 안에 아무런 걱정이 안 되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분들이, 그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라는 걸 제가 알아요. 그러면 제가 좀 염려가 덜 돼요. 왜냐하면 제가 기본적으로 신뢰해요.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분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치유하시고 말씀으로 회복시키시고 말씀으로 다시 그분들을 붙들어 주시는 걸 제가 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 따라가십시오. 사람 따라가면 그때는 좋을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참 어려워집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참 복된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어찌하든지 하나님 말씀 따라갔고, 롯은 왜 그렇게 어려워졌나? 사람 쫓아가다가 그렇게 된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 길이 있어요. 말씀 따라갈 것이냐, 사람 따라갈 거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 있는 인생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기를 원하는데, 내가 정말 이 엘에스를 떠나서 옛날 방식을 떠나서 이제는 정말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방식으로, 새로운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새로운 하늘나라 시민의 방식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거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로마에 있을 때는 로마법 따라야죠. 거기는 사람이 중요하고요, 인맥이 중요하고요, 수단이 중요하고요, 노하우가 중요하고요, 자격증이 중요하고요, 경험이 중요하고요. 하지만 이제 내가 하나님의 부름을 붙여서 완전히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민족이 될 것 같으면 이제는 나는 새로운 법을 쫓아야죠.
그리고 우리는 그 법을 가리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법이 기록된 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일컫는 대로, 이 말씀이 내 길의 빛이요 이 말씀이 내 발의 발등석이니 이, 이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도 내가 믿음의 그물을 내릴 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